제가 얘기했던 금액 다 드릴게요. 여기서 뭐 감가 같은 거 안 시키고요.
네. 네. 네.
제 눈에 사실 갖고 가서 몇 가지 보이거든요. 좀 실력하고 그런 거 얘기 안 하고 그냥 원래 말씀드렸던 금액 다 드릴게요.
네. 네. 네.
예.
아, 감사합니다.
도대체 왜 전국 각지에서 디젤 트럭으로 몰려들까? 디젤 트럭을 만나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정리가 손쉬워집니다. 전국 무료 출장 견적과 최고가 매입. 디젤 트럭의 첫 번째 약속. 서류만 준비해 주시면 계약서 작성 후 화물차는 1일 만에, 넘버는 최대 20일 이내 양도양수를 약속해드리겠습니다. 디젤 트럭의 두 번째 약속. 최대한 높은 견적으로 매입하여 금액적 손실을 줄여드리고 계약 진행 시 문제가 발생되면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디젤 트럭이 해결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화물 운송시장이 더럽습니다. 최근 지입 사기, 허위 매물, 먹튀, 서류 조작, 사기꾼들이 넘쳐납니다. 디젤 트럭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꼭 디젤 트럭이 아니더라도 문제 발생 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식 허가업체와 상담하시고 진행하세요. 디젤 트럭.
과장님 어디 가요? 이러려겠지.
네. 과장님 오늘 어디 가요?
자, 여러분, 자, 오늘은 1톤 영업용 넘버 달려있는 거 요거 매입하러 갑니다. 이분은 원래 작년에 저희한테 이제 그 1톤이랑 영업용 넘버랑 같이 해서 구매를 하셨는데 젊으신 분이에요. 근데 뭐 적성에 안 맞으신 건지 아니면 뭐 다른 이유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고 그냥 정리를 하신다고 하시길래 지금 견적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 뭐 견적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모호한 게 이미 결정을 하고 가는 거라서 뭐 100% 매입을 할 거라서, 예. 요거 평택 가서 제가 차 어떤 차인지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한번 보여드리고 매입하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평택으로 어떻게?
고고!
고고.
네, 사고는 없었고, 아, 제가 그 점프 뒤에 가다가 이게 약간 깨졌거든요.
네. 여기가?
타이어는 간지 얼마 안 되는데 제가 공사장 가다가 하나 찢어져가지고 그 새벽에 급하게 이걸로 바꿨거든요.
네. 네네.
그 타이어도 이거밖에 없고.
이거밖에 없다는 게 뭐예요?
아, 이게 찢어진 게 이거밖에 없거든요.
그냥 찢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새벽에 뭐 타이어가 이거밖에 없다 그래가지고.
네. 아, 교체를 하신 거구나.
네.
네네. 아, 정리하시는 거예요?
아직 허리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졸음운전도 너무 많이 하고.
아, 아이고, 그러셨구나.
네.
금액은 얘기했던 금액 다 드릴 것 같아요. 여기서 뭐 감가 같은 거 안 시키고요.
네. 네.
사실은 저희가 금액 났을 때는 차가 좀 깨끗했을 때 제가 손 안 들어가면 이제 하는 건데, 제 눈에 사실 갖고 가서 몇 가지 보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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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수리할 부분.
네.
근데 그런 거 얘기 안 하고 어차피 구매도 저희한테 하셨던 거니까 이 차는 그런 거 얘기 안 하고 그냥 원래 말씀드렸던 금액 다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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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아, 그래도 오래 하셨어야 되는데 그래도 <laughs>
아, 또, 아, 내년에 또 할 생각은 있거든요. 돈도 많이 벌었는데, 이거.
많이 벌. 근데 그때 주행거리가 얼마나 때 갖고 가신 거예요?
네. 그때 3만 대 했거든요. 근데, 네.
그러면은 일을 안 하신 건 아니네요.
네.
엄청 열심히 하셨네요.
그때 차에서도 한 일주일에 4번씩 자고 그렇게 했는데, 아, 허리가 너무 안 좋고.
그 100만 원 언제 드리냐면은 <clears throat> 중간에 한번 매도인가 한번 더 떼주실 게 있어요.
네. 네.
매수 인적사항이 나타나면 저 드리면 그때 이제 그걸로 해서 매도인 하나 떼주시고, 뭐 특약사항은 유가무적 부정수급이 확인될 시 본계약 무효 처리가 돼요.
네. 네. 네.
뭐 행정처분 받으신 거 없으시죠?
네.
네네. 자, 보시면 명의 이전 전까지는 보험은 유지해 주셔야 되고요.
네. 네.
사업자 등록증은 폐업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아, 네.
네네. 네.
폐업하면 안 되고.
성함 사인.
네.
그래도 매출이 그래도 800에서 1000 나오셨는데 아까우시겠다.
네. 네. 네, 너무 아까워서 지금.
뭐 일이 안 돼서 파는 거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또 일도 잘 하시는데 <laughs>
네. 아, 저 차도 좀 마음에 들었었는데.
나중에는 큰 차도 하셔도 잘하실 것 같은데, 예.
네. 네, 큰 차로 갈까. 네, 지금.
조금 쉬시다가 전화 주세요.
네.
큰 차.
네.
예, 큰 차 해보세요.
큰 차는 5톤이 났나요? 뭐, 몇 톤이 났나요?
이제 처음에 시작하시기에는 3.5톤 광폭 윙바디로 하시면 좋기는 한데, 네.
네. 네. 아, 네.
근데 어차피 올라갈 거예요.
네.
3.5톤에 타다가 어차피 또 이제 사람이 또 1, 2년 타다가 또 올라간단 말이에요.
네.
근데 사장님 그래도 1톤으로 경험을 해보셨으니까 제 생각에 바로 5톤으로 가셔도, 예, 바로 5톤으로 가셔도, 예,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5톤으로. 어, 네.
고맙습니다, 오늘.
네.
네네. 빨리 정리하고 연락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네. 시간 좀만 좀 여유있게 좀 주세요.
자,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자, 여러분, 1톤 요거 차량이 19년식입니다. 작년에 3만 킬로였을 때 요분이 이제 영업용 넘버 달아서 구매를 하셨는데, 얘기 들었지? 매출 좋으시대. 뭐 아무리 못해도 뭐 월 700 이상 찍고 700에서 1000 이상 찍는다고 하시더라고. 1톤, 1톤이야, 1톤. 맞지? 1톤 카고. 일은 되게 잘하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운전을 좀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좀 졸음운전을 좀 많이 하시더래. 그래서 정리를 하신다고. 근데 일은 진짜 잘하시고 좋아하셨고, 차도 깔끔하게 관리도 잘 하셨고. 자, 오늘 평택에서 1톤 영업용 넘버 달려있는 거 매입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